역사적 카운트다운이 시작되었습니다. 헌법 수호냐 헌법 파괴냐, 헌재 수호냐 헌재 방해냐. 헌법과 헌재 수호가 정의고 헌법과 헌재 침해는 불의입니다. 윤석열의 헌법 파괴를 심판하는 헌재를 응원하고 극우 세력의 압박에서 지켜야 합니다. 헌법 파괴자 윤석열을 풀어놓은 심우정의 책임부터 묻겠습니다. 헌재의 완결적 구성을 방해해온 최상목 대행의 책임은 더 근본적입니다. 경제의 책임자임을 방패로 민생을 인질 삼아 헌법 파괴와 헌재 무시의 책임을 마냥 뭉개온 범죄적 뻔뻔함을 규탄합니다. 마은혁 재판관을 임명하고 명태균 특검법을 공포할 것을 요구합니다. 이번 주가 최종 시한입니다. 경제 무능, 헌법 파괴, 최상목을 탄핵하라는 국민의 요구가 급속히 높아지고 있음을 가벼이 보지 마십시오. 윤석열 내란 하청의 역사적 책임은 반드시 묻겠습니다. 민주당은 국민과 함께 헌법과 헌재를 지키겠습니다.